여러분, 혹시 유명인을 만나보신 경험이 있으십니까? 사람들은 누구나 유명인을 만나면 그것을 자랑스러워하고 오래 기억에 남깁니다. 저는 이제 고1 때에 청소년연맹 단원으로 활동을 하면서 1987년에 독립기념관을 개관하는 행사의 전야제에 참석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전야제에 개그우먼 이성미하고 또 조용필이 나와서 노래를 하는데 불과 몇 미터 코앞에서 본 것이 제가 지금까지도 살면서 간간히 기억이 납니다. 그런가 하면 또 1988년에 고2 때는 전북 무주 구천동에서 청소년연맹 전국 대회를 했는데요. 제가 전체 사회를 본 적이 있었고 또 가수 중에 김상희를 가까이에서 본 것이 기억에 남습니다. 어쩔 수 없이 자기 자랑이 조금 들어갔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KBS에 최근에 그 아침마당을 진행하는 그 김재원 아나운서라는 분이 있습니다. 잘 아실 것입니다. 얼굴을 보시면은요. 자, 그런데 그분을 선생님으로 모시고 한 학기 동안 배운 적이 있습니다. 커뮤니케이션, 이 스피치 선생님으로 모시고 배웠는데요. 그분도 이제 신학대학원 과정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지난해 가을에 우리 교회 강사로 오시겠다고 저하고 약속을 했었는데 코로나 관계로 강사로 모시는 엄두를 내지 못했습니다. 그분도 이렇게 간증이 있는 분이시더라고요. 꼭 한번 모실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분으로부터 들은 경험입니다. 그분은 이제 네팔에 산악체험을 갔습니다. 가서는 이제 양치기 목동하고 양들하고 생활을 할 기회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양을 치는 일이라고 하는 것은 사계절 동안 양떼를 데리고 전국의 이 목초지를 찾아서 다닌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양치기가 1년 내내 이 양치는 일을 올인을 해야 되겠죠? 자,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양이 한 400마리가 되는데 그 양들 각각의 이름이 있더랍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이름을 다 기억하고 부르더라는 겁니다. 그게 정말 가능할까요? 정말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제 또 양의 젖을 짜는데 매일매일 이 30마리 정도의 양의 젖을 짠답니다. 가만히 생각해 봤습니다. 컴퓨터처럼 정확하게 머리에 어떤 계산이 들어있어야 이 양들을 돌려가며 젖을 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양들이 풀을 먹으니까 가끔 항문이 막힌답니다. 그러면 이제 막힌 항문을 어떤 양이 막혀 있으면은 한 30분 동안 정성스럽게 그 항문을 청소를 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말 이 양을 친다는 것이 보통 일이 아니라는 것을 간접 경험으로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주님께서는 지금 자기소개를 하시고 계신데요. 자기를 선한 목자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이제 읽지 않은 1절과 1절부터 6절까지를 요약하면 주님께서는 한마디로 목자가 양을 아는 것 같이 자기 양을 아신다고 말씀합니다. 자, 좀 전에 우리가 400마리의 양들을 다 알고 이름으로 부른다고 하지 않습니까? 또 이제 어떤 다른 설명을 들어보니까 이제 목자가 별다른 말을 하지 않아도 스릅 이렇게 목자의 고유한 목소리로 소리를 내면 양들이 그것을, 이런 표현을 쓰면 안 되겠지만 귀신같이 알아듣고 목자를 따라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구경하던 어떤 사람이 자기도 똑같이 해보겠다고 스릅 이렇게 해봤자 양들은 그 목소리를 못 알아듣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7절을 보니까 주님은 자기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하십니다. 나는 양의 문이라, 이렇게 설명을 하시네요. 자, 밤이 되면은 이제 양떼를 양의 우리에 넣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주님이 설명하시는 것은 이것입니다. 진짜 목자가 아니라 가짜 목자가 와서 문을 열고 이 양들에게 우리에 들어가라고 이제 어떤 명령을 하겠죠. 자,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양들은 이 목자가 자기 목자가 아닌 것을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멈칫멈칫하고 그 양 우리에 들어가지 않는 겁니다. 자기 목자의 익숙한 음성이 아니기 때문에 양은 그 명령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자기보다 먼저 온 그 목자들은 다 절도요 강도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양을 잡아다가 해칠 목적을 가지고, 그 양을 잡아다가 팔아치울 목적을 가지고 온 그런 거짓 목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진짜 목자가 옵니다. 이 목자와 양은 서로를 잘 알고 있습니다. 친밀합니다. 양우리의 문을 엽니다. 그 특유의 음성과 신호에 따라서 양이 어떻게 합니까? 이제는 안심하고 그 우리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우리에 들어가서 밤새껏 편안하게 잠을 잡니다.
쉽니다. 그리고 이제 목자가 아침에 양 우리를 열겠죠. 이제 꼴을 먹으러 가야 되니까 그렇게 할 것입니다. 양 젖을 짜야 되니까 양문을 엽니다. 또 항문이 막히면 그것을 뚫어줘야 되니까 이렇게 양문을 열고 관리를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진짜 목자는 이 목자가 양을 알고 양도 자기 목자를 아는 관계인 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목자는 꼴을 먹여줍니다. 어디 꼴뿐이겠습니까? 갖가지 양에게 필요한 것들을 다 알고 해결해 주게 됩니다. 여러분, 이 목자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신 것을 성경을 근거로 믿으십니까? 여러분, 만약에 믿으신다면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우리의 목자이실 뿐만이 아니라 다른 차원에서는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이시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 자신보다도 우리 자신을 더 잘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내 이름이 무엇인지 아십니다. 내 성격이 어떻게 생겼는지 아십니다. 내가 지금 무슨 고민을 하고 있는지, 내가 지금 괴로운지 기쁜지, 내가 지금 무슨 기도를 해야 하는지, 내가 지금 무슨 문제를 풀어야 하는지, 과연 주님께서는 우리를 정확하게 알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무엇이 문제입니까? 주님은 우리를 아시는데 우리의 반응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느냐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주님께서 만일 스릅 하고 신호를 주시면 이 목자를 잘 아는 양은 바로 반응을 해야 할 터인데 못 알아먹고 있지는 않냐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살아가는 이 문화에 걸리고 여러 가지 형식에 걸리고 이 시대의 조류에 걸리고 나의 체면에 걸리고 이렇게 걸리는 것이 많아서 주님을 향해서 직선으로 나아갈 수 없는 우리의 모습이 아닌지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주님의 음성을 쉽게 알아들어야 되는데 이러저러한 모든 문화와 전통에 걸려서 때로는 성경에 대한 부정적인 선입견에 걸려서 우리가 믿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그 모든 장벽을 깨뜨리지 못해서 주님의 음성에 우리가 반응을 못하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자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와 주님 사이에 있는 모든 장벽을 깨뜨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병아리가 어떻게 합니까? 달걀 껍질 안에서 그것을 쪼아서 부수고 그것이 부서져야 나올 수 있듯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물리적인 장벽, 심리적인 장벽, 문화적인 장벽, 시대적인 장벽, 우리가 이 모든 것을 깨뜨리고 주님의 음성을 쉽게 들을 수 있는 자리로 담대히 나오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어디로 가라는지 알 것 아닙니까? 무엇이 좋은지 알 것 아닙니까? 우리가 어디에 있어야 할지 알 것 아닙니까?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 것 아닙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올해를 살면서 설교 말씀을 듣든지 성경 말씀을 읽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쓰든지 주 앞에 나와서 기도를 하든지 주님과 수월하게 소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의 음성을 알아들을 수 있도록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모든 마음을 집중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이 있습니다. 주님은 자신을 우리에게 소개하십니다. 뭐라고 소개하셨습니까? 나는 양의 문이라 소개합니다. 자, 우리가 잘 알아야 할 요절이 오늘 말씀 10절입니다. 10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 한마디로 주님은 생명을 가져오는, 생명을 있게 하는 출입문이 되심을 우리는 믿어야 되겠습니다. 주님이 아닌 다른 존재, 주님보다 우리 앞에 먼저 와 있는 존재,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다 절도요 강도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생명을 빼앗고 우리의 마음을 좌절시키고 우리가 시간을 낭비하며 방황하게 만들고, 그것이 훌륭한 철학이든지 문학이든지 심지어 어떤 문화나 삶의 가치든지 간에 우리로 하여금 방향을 그릇되게 설정하는 그 모든 것들, 그것은 영적으로 절도요 강도인 것을 우리는 간파해야 합니다. 그것들은 우리의 생명을 갉아먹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가 참으로 못 사는 사람이 되게 만듭니다. 그렇지만 주님은 어떻게 하신다고 합니까? 주님은 자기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고 우리 앞에 와 계심을 믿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주님께서는 우리가 무엇이 지금 필요한지 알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도 알아야 됩니다. 내가 지금 병을 나아야 되는지, 아니면 내가 지금 병이 안 낫는 것이 오히려 축복인지, 지금 어느 지점에서 나의 신앙 인격을 만들어가는 과정에 있는지 주님은 우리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양으로 생명을 풍성히 얻게 하려고 주님이 오셨다는 것은 악령에 시달리는 사람이 만약에 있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그 사람에 대해서 주님의 이름으로 그 악령이 쫓겨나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은 자기 양이 자기와 교제하기를 원하시지 악령과 교제하기를 원하실 리가 없지 않습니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우리가 성경에서 자주 보는 이 말씀은 오늘도 사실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앞에 내가 확고히 거하겠노라고 우리는 이야기해야 됩니다. 주님만이 나의 생명이라고 고백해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악령이 내 안에서 살 곳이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에게 먹이를 주지 마십시오. 그가 자양분이 없어서 굶어 죽어서 못 살게 생겨서 나가지 않고는 배기지 못하게 해야 됩니다. 어떻게 함으로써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주님과 깊이 더 교제함으로써, 주님을 더 찾음으로써, 악령이 거할 여지를 주지 않음으로써 우리는 영적으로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주님에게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주님, 제가 지금 맛있는 꼴이 필요합니다. 제가 지금 신선한 꼴이 필요합니다. 제가 지금 시원한 시냇물을 마셔야 되겠다고 우리의 마음의 필요와 소원을 아뢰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주님은 선한 목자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남이 아니십니다. 아버지가 자식의 필요와 소원을 외면할 수 없듯이, 그의 안타까운 상황을 아버지가 외면할 수 없듯이, 우리 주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의 필요에 반응하십니다. 아이고, 몰랐다. 너 지금 먹어야 되는구나. 아이고, 몰랐다. 네가 지금 목마르구나. 이쪽으로 가서 마시자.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수많은 수백 마리의 양 중에 왜 병든 양이 없겠습니까? 그러면 선한 목자는 어떻게 합니까? 이 병든 양을 돌봅니다. 조금 전에 풀 뜯어 먹은 것이 막혀서 괴로워하는 양의 항문을 정성스럽게 청소해주는 그런 목자처럼 주님께서는 병든 양을 그저 지나치지 않으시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그렇게 풍부하고 많지 않은 목회자로서의 삶의 경험 중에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제가 연령은 어리지만 목회자의 자리에 있으니까 우리 성도님들을 뵐 때 꼭 어떤 때는 이 부모의 심정 같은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저는 이제 지난 교회에서 지내면서 한 권사님의 그 자매 권사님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한 300여 명 교인이 계셨는데요. 잘 사시는 분은 걱정이 안 됩니다. 똑똑하신 성도 걱정이 안 됩니다. 다복하신 가정 걱정이 안 됩니다. 뭘 걱정을 하겠습니까? 그런데 저 두 자매 권사님들 뵐 때마다 마음 한쪽이 아립니다. 왜 그렇게 남편 보기 박복합니까?
두 분 다 누워 계시고 남편 덕을 평생 보지 못합니다. 권사님의 모습이 초라하고 쓸쓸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많은 성도들이 있지만 이렇게 간간히 늘 마음이 쓰입니다. 그리고 저도 모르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사로와 같은 복이 저 가정에 저런 복을 주님 주실 거죠? 거지 나사로. 그는 누굽니까? 천국에 가서 아브라함의 품에 안긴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이 세상에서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갑니까? 남의 집에 가서 구걸을 합니다. 개가 와서 상처난 그의 상처를 핥습니다. 얼마나 불우한 겉모습입니까? 그러나 그가 죽어서 그가 천국 백성이었던 것을 증명합니다. 주님, 저 권사님들 심령에 주님께서 위로가 되어주시는 거죠? 마음이 쓰입니다. 여러분, 아직 배울 것도 많고 부족한 종도 이렇게 느끼는데 왜 주님께서는 자기 양을 외면하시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정말 아끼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가 낳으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자기 자식이기 때문에. 여러분, 어떤 부모가 자기 자식이 물에 빠졌는데 그것을 외면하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사생결단을 하고 들어가서 내 자식을 구해와야 되죠. 내가 지금 죽던 말건 그것이 무슨 문제입니까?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이처럼 우리를 아끼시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생명을 버리셔서 우리를 건지신 것을 우리는 반드시 믿어야 할 줄로 생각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선한 목자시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선하다, 영어로는 good인데요, 선량하고 좋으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시는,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주님이시라는 뜻입니다. 자, 11절 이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실 때 주님의 가장 큰 특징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방금 읽은 말씀처럼 주님의 가장 큰 특징은 자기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다른 말로 해서 무엇입니까? 책임을 지시는 겁니다. 자기 양에 대해서 책임을 지시되 어디까지 책임을 지시는가? 목숨을 주시기까지, 목숨을 버리기까지 책임을 지십니다. 무한 책임이라고 할까요? 절대적 책임이라고 할까요? 피하지 않는, 마지막 순간에 피하지 않는 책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직장 생활을 경험하십니다. 자, 언제 상사가 꼴보기 싫으십니까?
무책임할 때, 자기만 쏙 빠질 때, 여러분 얼마나 꼴보기 싫습니까? 한 대 가서 때리고 싶죠. 여러분, 책임을 미뤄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그 아랫사람은 말도 못하고 당하는 겁니다. 말하는 것이 쉽지가 않죠. 여러분, 그래서 참된 지도자, 존경하는 어른을 찾기가 힘듭니다. 참된 지도자, 존경하는 어른을 우리의 인생에 만났다면 그처럼 큰 축복이 인생에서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지지난주에 저의 경험인데요. 주중에 한 장로님께서 오셔서 식사를 점심에 하러 가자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임 전도사님과 함께 세 사람이 갔습니다. 어디를 갔냐면 만석군이라는 데를 갔습니다. 김치찌개 맛집 만석군, 라면사리 무한공급 만석군 갔습니다. 그런데 그 집은 코로나 불황이 없습니다. 손님이 가득합니다. 옆좌석에 4명이 가득 차 있고 꼭 그 옆좌석에 빈자리가 있는데 지금 세 사람이 앉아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번 주를 지냈지만은 확진자 문자가 별로 안 오더라고요. 그런데 이 두 주 전에는 하루가 멀다 하고 확진자 아침 저녁으로 문자가 오는 그런 아주 불안한 시기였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집이 잘 돼서 손님이 가득하다고 이제 밥을 안 먹고 그냥 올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자리에 앉습니다. 지금 전도사님은 주차 중입니다. 그런데 손님, 바로 옆좌석 손님하고 멀찍이 떨어진 자리가 있고 손님들하고 붙은 자리가 있거든요. 자, 그런데 제가 순간 한 칸 띄고 떨어진 자리에 앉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그 순간 바로 어떤 생각이 떠오르냐면, 그러면 손님 옆자리에 임전도사님이 뒤늦게 와서 앉을 텐데 라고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임전도사님이 코로나가 걸리면 나를 얼마나 욕할 것인가. 그래서 순간 그 옆자리와 밀착한 자리에 앉았습니다. 코로나가 이렇게 심한데 저 옆 사람이 걸린 사람인지 안 걸린 사람인지 어떻게 하나. 말씀드리기 좀 창피하지만 저 나름대로 목숨을 걸고 지금 앉았습니다. 내가 담임 목사가 아니면은 아무데나 앉는 건데, 여러분, 이 경우가 지금 자리가 사람을 만드는 경우입니다. 제 본 실력과 상관없이 책임지는 목사가 되어서 그 순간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는 여기서 주님께서 혹시 이런 마음이 아니셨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내가 지은 나의 자녀인데 어찌 자기 죄에 빠져서 그저 죽게 할 것인가? 어찌 마귀의 소유로 멸망길을 가도록 내버려 둘 것인가? 아무것도 모르는 이 영혼 내가 책임지리라. 그래서 나의 사랑을 알게 하리라. 오늘 말씀합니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를 책임지시되 생명을 다해서 책임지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5장 8절을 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여러분, 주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누가복음 23장 34절을 보니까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여전히 무지한 상태, 자기 죄도 깨닫지 못하는 상태, 이렇게 못난 우리를 주님께서는 긍휼의 눈으로 바라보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우리 12절에 보니까 삯꾼에 대해서 나옵니다. 자, 삯꾼의 제일 가는 특징은 무엇입니까? 그는 무책임합니다. 12절에 보니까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여러분, 삯꾼을 요즘 말로 우리가 뭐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알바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주인이 있고 알바가 있습니다. 물론 훌륭한 알바도 있겠죠. 그러나 이 알바가 주인의식을 가지기가 쉬울까요? 거의 주인의식이 있는 알바는 없을 것입니다. 만약에 위험한 상황이 펼쳐지면 제살기 바쁠 것입니다. 여기 이 삯꾼처럼 양은 내팽개치고 자기가 살겠다고, 자기만 살겠다고 도망가 버릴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책임을 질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양은 다칠 수밖에 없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님께서는 주인이십니다. 끝까지 책임을 지십니다. 그 주인이 행하고 있는 그 끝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생명을 불사하고 지키시는 모습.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여전히 올해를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우리가 이 한 해를 임하면서 양된 우리가 양이지 않습니까? 양된 우리가 주님께서 과연 누구신지 확실히 알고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누구십니까? 첫째, 주님께서는 자기 양을 알고 계십니다. 문제는 무엇입니까? 우리도 그 주님의 음성을 잘 알아듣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주님의 음성이 잘 들려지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주님은 양의 문이십니다.
우리로 들어가며 나오며 먹고 살게 하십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께 구하시기 바랍니다. 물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리시기 바랍니다. 꿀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리시기 바랍니다. 짐승이 와서 해치려 한다고 말씀드리시기 바랍니다. 주님 품에 안아달라고 말씀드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셋째로 주님은 우리를 책임지십니다. 어디까지 책임지십니까? 생명을 다하기까지, 끝까지 책임지시는 그 큰 사랑, 우리가 이처럼 큰 사랑을 받았다는 것을 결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과연 주님으로부터 큰 사랑을 받은 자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더 큰 사랑이 있을까요? 생명을 다 주시기까지 더 큰 사랑이 있을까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더 큰 사랑이 없습니다. 내가 무슨 사랑을 받고 있냐고 그렇게 말씀하지 마십시오. 이미 생명을 다 주셨습니다. 남편들은 아내들에게 불만이 많습니다. 왜 결혼하고 나서는 나를 돌봐주지 않느냐고. 남편들도 나름대로 사정이 있어요. 나 자신을 전부 다 줬는데 이미 무엇을 더 바라느냐고. 남성과 여성이 이렇게 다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잘 생각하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언제 주님의 사랑을 받았느냐고요? 이미 생명을 다 주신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큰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여러분, 그 큰 사랑을 깨닫기 위해서, 그것을 맛보기 위해서 오늘도 선한 목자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분을 따라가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